긴다! 현재 긴장했어. <laughs> 출발! 긴장했어. <laughs> 긴장했어, 얘 봐봐.
열차의 문은 자동문입니다.
출발!
문이 열리거나 닫힐 때 손잡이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구름 좀 봐? 와.
있어?
구름, 구름.
그래?
내가 표를 얼른 사올게.
그치?
어때요? 어때? 맵다?
귀여워.
귀여워. 아, 거리 보세요. 엉덩이 실룩실룩, 엉덩이 실룩실룩.
빠이빠이.
기름 빨빨 어디 갈 거야? 현진 뭐 보러 갈 거예요? 사자?
아.
사자? 알았어. 이거 말하는 거지, 진짜 이거?
네.
이거. 시크릿 주즈.
언니는 타요. 네.
현지는 타요? 어.
알았어.
언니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현지가 좋아하는 거야?
언니가 좋아하는 거.
아, 언니가 좋아하는 거야? 하나에 얼마라고요, 아버님?
17,000원이야. 우리 여기서 오늘 아무것도 못 먹을 것 같아.
잘 가지고 다니는 거야?
미안해. 미안해.
친구 같지? 여기 저거 먹는 거 보지 말고 동물을 봐야지.
이제 아빠 먹어.
봤어?
슬기동 이런 거 그런 거 아니야?
야? 가까이 가볼게.
아빠 안아줄까, 현지?
괜찮아.
현지 일로. 하나, 둘, 셋. 우와, 봐봐. 쟤 봐, 보이지?
빨리.
딴따란딴. 둘이 손 잡으세요. 둘이 손 잡아. 옳지.
자, 우리 이거 들려볼까?
응.
오, 여기 막 불 나온다? 봐봐. 어, 안 나오네? <laughs> 안 나오네?
고장났나봐. 있는데.
아, 거긴 불이 나와? 어. 왜 다 없어?
거미 먼저 찾아보자, 거미.
거미가 많아요. 하고 올라갑니다.
비가
비가 오면 끊어집니다.
랭랭이 만다.
앵앵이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안녕. 간다, 난 간다. 그래. 어, 누구지? 나비구나.
멍멍이네.
나비야.
나비.
<laughs>
나비.
나비네, 나비야. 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너랑 나비, 흰 나비.
그 뭐야?
이건 누구야?
깨구리.
개구리.
깨구리, 깨구리.
개굴, 개굴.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베베베베.
내 모두 먹어봤잖아.
오, 현디 버섯 먹어봤잖아.
응.
엄마 한 번만 봐봐. 까꿍. <laughs>
응. 이거 보자.
오빠 탈 수 있어? 제발! 거기서 기다려! 이모 내려가면 타! 안녕! 못 찍었어! 어? 어떻게 내려오려고, 쟤야?
그냥 내려오는 거지.
못 내려오겠지? 어, 야, 다치겠다. 응? 돈가스, 우동. 엄마 뭐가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준비됐나요? 안 됐어, 지안은? 알겠어. 그럼 엄마 끌게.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다. 아유, 심심한 봐봐. 또 이런 곳이야.
이 돌고래도 붙여놨고 친구들 다 붙여놨어.
맞아.
여기 방가
와, 오늘 또 덥다.
저기도 가볼까?
그래, 여기.
엄마 이것 좀 봐.
와. 거북이 어때? 이건 누구 알일까?
이건 악어 아닐걸?
이건 악어 알일걸?
이건 아닐걸?
그럼 얘는 누구야?
카멜레온이지.
아, 얘는?
응, 아쿠라잉 악어. 아쿠라잉 악어.
아쿠라인 악어는 누구야? <laughs> 코있네 태연지 뭐 먹어?
반가워.
<laughs> 안녕 해줘. 안녕. 여기 보고.
안녕.
현지 지금 어디에요?
여기 나는 거 고디에
뭐 보러 왔어요, 현지?
따다.
사자. 사자 봤어, 안 봤어?
맞어요.
사자가 뭐 하고 있었지요? 코 하고 있었어요. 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엄마 알려줘. 타요.
안녕, 나는 따요야.
안녕, 나는 타요야. <laughs> 타요 노래 알아요?
응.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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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쟁이 고마워. 아빠 고맙습니다 했어 안 했어?
고맙습니다, 아빠. 아빠 어디 갔지?
아빠 언니랑 화장실 갔잖아. 그지?
자. 사자 근데 다 자고 있어서 잠깐만 보자. 내려갈 거야? 어.
아빠 아빠 잡으러 갑시다. 현지도 내려갈까?
응. 야야야. 내 새끼 종이나.
짹짹이 소리 나지?
재밌다.
재밌어? 왼손 올려! 왼손 올리라니까?
아니.
잘 타네 이제?
아, 이쪽으로 천천히 돌아보자. 그렇게 그냥 돼.
<laughs> 아직 핸들 조절이 안 되는구나.
아, 근데 해야 돼 이제.
그러니까. 아, 잘했어요. 현지도 이리 와.
눈 감고, 됐어, 됐어.
어우, 잘했다. 응, 잘했어. 이제 현지.
현재 하게 해줄게, 알았지?
엄마 줘. 눈 그만해.
응. 그만, 그만, 그만. 다 했어. 예쁘다, 예쁘다. 끝.
공룡?
넣고, 갖고.
무슨 공룡? 이건 무슨 공룡인가요? 지아야, 애기 좀 손 좀 잡고 같이 다녀.
알겠어. 혼자.
알겠어.
강아지 혼자.
강아지 같기도 하지. 현지.
응.
뭐?
실로포 사우드.
실로포스사우루스?
응.
그런 애도 있어?
응. 알볼게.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현지한다, 현지한다.
예.
나 잡아봐라, 엄마 꼬리 잡아봐라. 랄랄랄라. 엄마 꼬리 잡아봐라. 먼저 잡는 사람 말랑 가우주지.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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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저 엄마가 현지도
꼬리, 내
언니 꼬리 잡으러 가. 언니 꼬리 잡아봐라. 언니 꼬리. 언니 꼬리 잡으러 가자. 언니 꼬리. 언니 꼬리.
꼬리 잡아야.
내 꼬리. 언니 꼬리 잡으러 가자. 현지 꼬리 잡으러. 제발 현지 꼬리 잡아봐라. 현지 꼬리. 현지 꼬리 온다. 외계인. 외계인 온다. 아빠 꼬리 잡아봐라. 아빠 꼬리. 아빠 꼬리 잡아봐라. 아빠 꼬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였어. 이리 와. 잡어, 잡어. 현지가 이거 끊어줘야 돼. 최현지, 현지가 이거 끊어줘야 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랬습니다.
잡으러 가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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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쳤어. 빨리. 아니야, 빨리. 아빠 오면. 땡! 이렇게 땡 하면 잡으러 오는 거야. 아, 엄마를 잡아야지. 봐봐, 이렇게. 엄마처럼 멈춰야지. 땡! 평화롭게 무궁화 꽃 하고 있었는데. 이제 우리는 월화원으로 갑니다.
다리 건너서 가보자. 우와, 여기 대나무가 엄청 많아요. 짜란! 여기 올라가 볼까요? 하나, 둘, 셋. 우리 현지 여기 한번 서보세요. 한번 사진 찍어줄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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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 현지 엄마 보세요. 뀨! <laughs> 가볼까요?
아빠!
우와! 물고기가 엄청 많아요.
우리가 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게.
우리가 어디로 가는 건가?
우와, 물고기 진짜 잘 보인다.
물이 깨끗해졌어.
그러게.
우리가 여기로 가고 있는 건가?
그런가?
물고기.
물 엄청 깨끗해졌는데?
응.
밑에 이거 다 작업했나 보다. 막 모래 같은 거 이런 거 없어진 거 같아, 모래가.
어?
다 긁어낸 것 같아.
우리가
오,
없어.
가고 있어!
봐봐.
우와!
이걸 저거 여기로 가보자.
그래, 가보자.
여기도 물고기.
아빠 손잡고 해줘.
아니야, 아니야. 죽지 마. 솔방울 죽지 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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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현지는 엄마가
아, 웃겠다.
우와! 보세요. 백입니다. 하트! <laughs> 현지 엄마도 한 번만 하트! 사랑해. 고마워. 네.
우와, 아빠가 조금
안아줘, 현지도?
이렇게 여기 이렇게 그게 찍으라고 그러잖아, 언니. 여기 이렇게.
어때, 지하고?
<laughs>
꽃에 가까이 가면 안 돼.
<laughs> 왜?
내 벌한테 잡혀먹어.
무섭구나. <laughs>
예쁘긴 한데 꽃들이 다 떨어지는데?
아, 원래 그런 거야.
그럼 현지도 한번 봐도 될까?
아, 이제 현지도.
봐봐.
셋,
이렇게.
둘. 꽃 봐봐, 꽃. 현지 어때?
네, 귀여워.
예뻐?
귀여워.
귀여워?
<laughs>
<laughs> 꽃이 예뻐?
친구들,
지아, 현지?
엄마 한번 봐주실래요?
말랑.
왜 말랑했어요?
그지? 엄마 여기 큰 거 있다.
이거 비단이고.
비단잉어 비싸.
4,000원.
4,000원. <laughs> 우와, 안녕.
이야, 잉어, 잉어, 잉어.
인사하러 오나 보다. 안녕.
안 돼, 안 돼.
어머머머.
아, 안 돼. 아빠, 아빠.
아, 내 손.
<laughs>
안 돼.
그런 거 하면 안 돼, 근데.
엄마 안 돼. 엄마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엄마 좀 맞지 마. 안 돼.
알겠어, 엄마 손 먹지 마. 아니야, 엄마 인사하려고 했던 거야.
비둘기한테 앉았어.
문까지 가보자.
여기 문에서 우리 가족을 찍어야 돼. 뛰어봐야지도 언니한테 뛰어가세요. 제발. 즐거워요. 이야, 개나리도 다 폈어요.
와, 이거 봐. 나무에 이거 꽃 피려고.
이게 벚꽃이야?
아니?
이거 좀 봐.
아, 멜레.
말랑가와. 말랑가와 안 돼. 말랑가와 안 돼.